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중부일보는 계양 삼 기 신도시 일 차 사전 청약이 가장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다고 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경인일보는 인천 앞바다를 비롯해 우리나라의 해양 쓰레기 문제가 심각하다는 인식이 커지고 있지만, 문제 해결을 위한 필수 법안들은 국회를 떠다니기만 할 뿐 입법화가 더디며 정치권의 해양 쓰레기 대책 입법화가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시가 아홉 개 군구의 보행환경 현황조사 결과 인천 지역 횡단보도와 일반 보행 구간의 시설 적합률은 이십일 점 이육 퍼센트로 미흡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규정에 맞는 시설물과 그렇지 않은 시설물 모두 파손 정도는 칠십 점 이사 퍼센트에 달해 유지관리 역시 취약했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신항 배후단지의 민간개발 방식을 주도한 해양수산부 고위 간부가 퇴사 후 민간개발 에스피씨로 이직하자 논란이 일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 계양 삼 기 신도시 일 차 사전 청약이 가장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다고 전했는데요. 인천 계양지구는 공공분양 특공 오백오십구 가구 모집에 만 오천사백이십일 명이 신청해 이십오 점 칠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으며, 특히 공공분야 특별공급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경우 이백삼십구 점 팔 대 일을 기록하며 최근 십 년간 최고 경쟁률을 나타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인천 계양 신혼희망타운 우선 공급에는 삼백사십일 가구에 이천육백십구 명이 신청해 칠 점 칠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 지역사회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해수부는 지난 이천십육 년 인천신항 일 다시 일 단계 이 구역을 일종 항만배후단지 민간개발을 위한 사업자 공모를 실시해 일 다시 일 단계 삼 구역과 일 다시 이 단계도 민간개발 가능성을 열어놓았다고 보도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지난 이천십육 년 인천신항 일 다시 일 단계 이 구역 일종 항만배후단지 민간개발 첫 사업자 공모를 주관한 당시 해수부 고위 간부였던 현 인천신항 배후단지 에이 대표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 해수부 퇴사 이후 이천이십 년 십이월 현대산업개발의 인천신항개발 에스피씨 법인의 대표이사로 등재된 것으로 드러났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시민단체는 사업을 주도했던 퇴직 공무원이 공직자윤리법의 허점을 이용해 해당 에스피씨에 꼼수 취업하면서 해수부는 인천신항 배후단지 개발 방식 전환이 해피아의 자리를 만들기 위한 목적이었는지를 분명하게 해명해야 한다고 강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